우리 동네 앞 공인중개사 김사장님, 부동산 창업 준비 중인 우리 삼촌, 부동산업 취업 준비하는 옆집 영준이까지 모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. 웃음을 찾게 된 이유는 바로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.
이제 수업도 참 좋았지만 수업을 통해서 우리 그 많은 동기분들을 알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
기존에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과 좀 차별화를 생각하시는 분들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
누적 수강생 이만 명, 자격증 취득자 사천 명 돌파. 왜 이 자격증이 인기가 있을까요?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는 국토교통부 구십칠 호 승인, 매일경제신문사와 사단법인 한국부동산자산관리사협회에서 공동으로 주관하는 자격증으로 남들과는 다른 차별화된 스펙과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국내 유일 부동산 에프피 교육과정입니다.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는 삼 단계의 핵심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데요. 투자 단계에서는 고객의 부동산 자산 현황 분석 및 진단, 연령별, 자산 규모별 투자 포트폴리오 전략 수립과 수익형 부동산 매물 추천, 보유 단계에서는 임대수익 극대화 전략과 매월 고정수익 창출 전략 수립, 부동산 자산관리업 및 소유 부동산 체계적 관리, 매각 단계에서는 부동산 매각 타이밍 분석 및 부동산 매도 전략 및 자문, 취득, 보유, 양도 단계별 절세 전략 자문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. 이렇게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로 다시 태어나게 되면 창업 시 주택임대관리업으로 월 천만 원 이상의 고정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수익 창출 전략과 중개 플러스 자산관리로 부동산 컨설팅 능력을 업그레이드하고 주택임대관리업 창업 지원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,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부동산 자산관리사 자격증 우대 채용으로 대기업 부동산 자산관리 파트 취업의 기회를 남들과는 다른 차별화 스펙으로 지원 가능하며, 재테크 시 내 집 마련 포트폴리오 전략 수립과 수익형 부동산 입지 분석 및 매물 추천, 전문성 향상으로 내 부동산 자산을 직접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. 공인중개사 이 년차이신 김성희 씨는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 자격증 취득 후 주택임대관리로 매월 천만 원가량의 고정수익을 만들었습니다. 누구에게 필요한 자격증일까요? 부동산업 종사자, 취업준비생, 금융, 보험업 종사자들에게 꼭 필요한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. 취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국토교통부 구십칠 호 승인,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 제이십일 회 시험일정 확정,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 서울과 부산에서 진행되며 원서 접수는 칠월 일일부터 팔월 십사일까지 진행됩니다. 부동산 자격증 취득자, 금융자격증 취득자, 부동산학과 재학생 및 졸업생에게는 총 이십오 점의 가산점을 부여해드리며 합격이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 수강료 백 퍼센트 환급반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 환급반에서는 부동산 자산관리 개론,
오십 퍼센트를
주거용 자산관리,
위탁관리 임대주택사업 구분해서 말
부동산 경매 자산관리,
들어보면 또 위험할 수도 있답니다.
상가 빌딩 자산관리,
근데 매수자는 예, 감정평
토지 자산관리,
공간을 보호하는데 불가피하면 제한.
부동산 세무자산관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없을 수 있다는 거죠.
백 퍼센트 환급반 파격 이벤트, 제이십일 회 자격시험에서 프로페셔널 합격 시 수강료 백 퍼센트를 환급해드리며 합격할 때까지 온라인 강좌 무제한 수강이 가능하십니다. 지금 상담 문의만 하셔도 교육상품권 십만 원권을 제공하는 파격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